민수기 32장 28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벧니므라와 벧하란들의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말씀에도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의 사람들이 요단의 동편 땅을 소유로 삼고자 하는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설명했던 것처럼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사람들이 요단강 동편 땅에 살기를 원하면서 그들이 동편 땅에 그들의 거처할 곳을 다 마련한 후에 이스라엘 다른 지파들보다 먼저 앞장서서 서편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전쟁해서 그 땅을 얻기까지 앞장서서 전쟁한 후에 그걸 얻게 되면 돌아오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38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민족 전체를 어렵게 했던 일을 상기시키면서 경고한 후에 그들의 약속을 듣고 이제 오늘 말씀의 시작에서 28절에서 여호수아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그리고 다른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자손이 무장하고 앞서 요단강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 싸워서 그들이 약속대로 하면 요단강 동편 이 땅을 소유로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30절 말씀이 조금 이상하죠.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가지 아니하면, 약속대로 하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요단 동편 땅에서 땅을 얻게 하고 그들이 약속 먼저 앞장서서 이 두 지파가 가나안 땅을 얻는 일에 힘쓰겠다고 했는데, 만약 이 약속을 안 지키면 우리 같으면 뭐라고 이야기하겠어요? 아무것도 주지 마라. 예, 아무것도 주지 마라. 이럴 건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요단 서편 땅에 와서 거기서 땅을 분배해서 가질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주지 마라 그런 게 아니고 그 땅을 얻게 할 것이다. 또 오늘 말씀에 희한한 게 있어요. 지금까지 이 요단 동편 땅을 갖게 했다고 말하며 모세에게 경고의 말도 듣고 미움도 받고 있는, 어떻게 보면 실제로 미워한 건 아니지만 안 들어도 들을 되는 소리를 듣고 있는 이 루벤 지파와 그리고 갓 지파가, 그 두 지파만이 아니라 갑자기 므낫세 반 지파가 끼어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않고 숟가락 하나 얹고 있는 거죠. 그리고 고생 하나도 않고 요단강 동편 땅을 얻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 이유를 붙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므낫세 반 지파도 땅을 얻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30절 말씀과 므낫세 반 지파가 끼어드는 이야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들이 어떤 땅을 차지하느냐, 얼마나 넓은 땅을 차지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 되느냐 되지 못하느냐, 여기에 중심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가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겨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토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교회 공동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계심을 인정하는 공동체로서, 교회 공동체로서 하나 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 되는 것을 너무 중요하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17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 왜 중요한가요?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받은 사명이 뭐냐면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시는 목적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그 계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만을 믿고 신으로 인정하고 섬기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걸 보여주는 것이 공동체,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를 세운 이유입니다. 목적입니다. 오늘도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교회 공동체를 통해 일하시는 목적은 그것입니다. 하나님 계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계신 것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에 주어진 너무나도 중요한 사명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믿는 사람다운 삶이 돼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살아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계시구나라는 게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계신 것을 보여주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일을 위해서 하나 되는 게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20절부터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시죠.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씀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 세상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상입니다. 세상 보이는 걸 가리키는 게 아니라 사람을 가리키는 거죠. 사람, 사람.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그 사람이 예수님 믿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구원받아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한 분이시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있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믿는 우리 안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신 것을 보고 알고 그들도 예수님을 믿는 나의 제자들처럼 그들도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믿어서 하나님 안에 있게 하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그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공동체든 하나가 될 때는요, 그냥 하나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 다 자기 욕심이 있고 자기 뜻대로 살고 싶고 생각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어떤 공동체든 하나가 된다는 말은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희생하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섬김의 자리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얻게 되는 것도 없이 수고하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영영한 상을 약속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나의 삶을 통해서 우리 태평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 계신 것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계신 것이 사람들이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소원하시고 하나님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서야 될 자리에 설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저에게 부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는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교회 공동체 안에 소속된 지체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는 저에게 주신 사명, 우리가 모인 교회 공동체에 주신 사명, 우리 하나님 참 유일한 신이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사람 사람이 하나님 계신 것을 알고 우리와 같이 예수님 믿고 하나님을 유일한 신으로 믿고 하나님만을 섬기게 되는 이 일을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셨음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명을 이룸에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예수님 안에 하나 되는 것임을 오늘 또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연약함을 아시오니 어리석고 우둔함을 아시오니 긍휼히 여기시고 믿음에 믿음을 더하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사 교회 공동체 하나 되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도록 제가 서야 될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음의 자리, 섬김의 자리, 희생의 자리, 낮은 자리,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신 것과 같은 자리에 저희들이 설 수 있도록 주님 믿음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삼위일체 하나님 계신 것이 나의 삶을 통하여 우리 태평교회를 통하여 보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로 복 주옵소서. 하나님 계신 것을 보여주는 교회로 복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에 통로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다음 세대들이 힘있게 믿음의 사람들로 일어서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겠고, 오늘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21대 대통령 투표일인데 온 국민이 투표에 참여하고 하나님 세워주신 대통령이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국민을 바르게 섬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환우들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